십이월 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죄를 우리의 삶에서 제거하게 하시고 우리의 욕망과 정욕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품을 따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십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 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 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살펴보았지요. 한 레위인이 베들레, 그 첩을, 첩과의 관계가 안 좋아졌어요. 그런데 그 첩을 다시 지금 찾으러 갑니다. 그래서 그 첩을 찾아서 이제 베들레헴을 떠나서 에브라임 산지로 향하고 있었어요. 해가 저물자 그들은, 어, 이방 땅인 여부스를 지나서 베들레헴 지파에게 속해 있었던 기브아에서 하룻밤을 머물기로 합니다. 그런데 기브아에서 어떤 사람도 그들을 영접하거나 그들을 맞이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기브아에 거류하던 한 노인이 이들을 보고 그들을 영접하고 맞이해주고 그들이 머물 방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말씀인 거예요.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쌉니다. 그리고 막 문을 두드립니다. 노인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죠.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불량배들이 찾고 있었던 사람은 바로 들어온 사람이라고 얘기했는데요. The man, 그래서 그 남자를 의미합니다. 이 남자는 누구입니까? 레위인이죠. 그의 첩과 함께 집으로 향하고 있던 그 레위인을 끌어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와 관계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관계하다라는 것을 보면은요, 어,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냥 가벼운 이야기하고 즐겁게 교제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성적인 관계를 갖겠다라고 말합니다. 영어로 보면 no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부부가 서로를 잘 아는 것처럼 알겠다라는 의미예요. 알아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의미는 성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결국 동성애적인 행위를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그 집주인 노인이 그들에게 나와서 안 된다. 형제들아 청하노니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고 말하고 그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하고자 하는 그 행위, 그 남자가 남자들과 함께 성적인 관계를 하겠다라는 그 행위를 이 노인은 악행이라고 이야기하고 망령된 일이라고 지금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이죠. 정의당 장혜영 의원이 차별금지법 발의했습니다. 이때 뭐 처음 발의된 게 아니라 기존부터 계속적으로 이 차별금지법이 계속적으로 발의돼 있고 지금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다, 평등법이다라는 이름으로 계속적으로 발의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성적 지향, 그러니까 내가 뭐 양성이든 동성이든 이성이든 내가 성적인 관계를 맺거나 맺지 않는 건 내 취향인데 그것에 대해서 차별을 받지 않겠다. 차별할 경우에 그것에 대해서 그거의 대가를 피해 입은 것에 대해서 보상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왜 우리에게 위험하냐면요. 이 차별금지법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서 보면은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차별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고아나 과부도 차별하지 말고 돈이 많거나 적거나 차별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차별해서는 안 된다. 약자들에 대해서 차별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제거하고 이것에 대해서는 징계해야 합니다. 왜일까요? 이 죄는요, 결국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파괴시키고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아주 치명적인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람과 죄를, 죄된 행동을 구별하셨어요. 사람이라는 존재와 죄라는 행위를 구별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고 죄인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러나 죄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시고 분명한 징계와 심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요, 이것이 혼돈되기 시작했습니다.
죄된 행동조차 우리는 차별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그 죄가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고 자기 파괴적이고 또한 이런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빼내야 된다고 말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성적 지향이라는 이러한 정의는요, 사실 어떤 사람에 대한 차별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욕망을 따라, 자신의 성적인 욕망을 따라 결정하고자 하는 죄악된 행동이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금지시키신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그래서 너는 여자와 동침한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사람들을 파괴하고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사람들을 병들게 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것을 금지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이 마치 자신의 존재의 일부인 양 그것을 끌어안고 지금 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열리기 시작하자 또한 성별 정체성에 대해서도 혼돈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생물학적으로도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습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도요, 딸이냐 아, 아들이냐를 물어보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차별금지법에서는 남자와 여자 그리고 또 다른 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사람들이 남자인데도 어, 나 여자야 라고 얘기하면 여자라고 인정을 해야 되고요. 여자인데도 나 남자야 라고 얘기하면 남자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 아주 혼돈된 지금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있었던 일이죠. 여탕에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다 자신이 여자라고 얘기해서. 또한 캘리포니아에서도 어, 찜질, 여자 찜질방에 남자가 들어갔어요. 자기가 여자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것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여러분, 남자인데 자기가 여자라고 이제 여탕에 들어옵니다. 근데 이것을 이런 법이 통과되고 나면 이것을 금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자들이 여탕에 들어가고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는 것이 되게 위협받게 되죠. 여자들이 보호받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행동과 인간 존재와의 이런 혼돈, 혼돈들, 그리고 이제 절대적인 어떠한 기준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다 자기가 주장하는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완전히 법적으로 열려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사기에서 지금 이러한 악순환, 죄의 악순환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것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정한 왕이 되시고 절대적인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외면됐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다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그것을 법으로 규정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너와 나, 내가 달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야기하면서 합의점만 이루면 괜찮은 거야. 동이 서가 될 수 있고 서가 동이 될 수 있어. 여자가 남자가 될 수 있고 여자, 남자는 여자가 될 수 있어. 여러분, 그런데 절대 진리는 변화되지 않잖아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해가 서쪽에서 떠올라라고 주장한다고 해도 해는 동쪽에서 떠오르잖아요. 진리는요, 얼마나 많은 다수가 이것을 합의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진리는 아주 소수의 사람이 외칠지라도 진리는 진리인 것입니다. 지금 이 사사기의 시대가 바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욕망을 따라 사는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도 깨어있지 않으면 이런 시대가 아예 법적으로 규정화돼서 진리를 더 이상 진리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혼동된 시대를 살아가는 세대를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노인은요, 이러한 가증한 행위를 멈추기 위해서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지 그들을 끌어내서 줄 테니까 이 사람에게 망령된 일을 하지 말라라고 계속적으로 주장합니다. 그러나 자기 욕망에 따라 자신의 성적인 어떠한 욕망을 따라 행동하고 있는 이 무리들은요, 그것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 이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레위인이죠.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리들이 자신들의 그런 성적인 욕망을 그 여자와 관계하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아주었는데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동틀 때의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 앞에 이르러 엎드러져 발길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는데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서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이제 일어나 가자라고 했는데 대답이 없는 거예요. 보니까 그 여인이 죽어서 시체가 돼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자 이 레위인이 어떤 일을 행합니까? 집에 이르러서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을, 첩의 시체를 거두어서 마디마디 찍어서 그것을 열두 덩이로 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방의 모든 지파에게 그것을 다 보내는 것이죠.
이 사건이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려졌고요. 이제 그 사람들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데 우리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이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들을 모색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차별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차별이 사람을 향한 것이 되어야지 우리의 죄된 행동까지 우리는 그것을 끌어안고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반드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망가뜨릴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깨어있는 눈으로 이 세상을 내 소견과 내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 우리에게 우리를 만드신 분, 우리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최선의 것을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